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그 관리하는 영상에 그 해상도가 너무 많이 깨지더라고요. 그게 줌 라이브를 녹화한 거다 보니까 많이 깨져서 지금 다시 촬영을 하려고 여기는 저의 샵입니다. 네, 일단 오늘도 똑같이 이 승모근이랑 림프 관리하는 법, 그리고 이제 얼굴까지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때 보여드리지 않았던 디바이스들도 좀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잘 봐주세요. 일단은 저는 집에서도 이렇게 해면을 물에 그 물, 이런 해면볼을 사용해서 물을 받아놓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화면에는 이제 지금은 저는 이렇게 핸드폰에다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면서 진행하지만 집에서는 넷플릭스나 무언가 그런 유튜브를 돌려보면서 저는 진행을 합니다. 이거 항상 제 영상에 나오는 그 크리미 클렌징 팩이거든요. 클렌징 할 때 사용하는 로션인데 이 안에는 그 콩 성분이 100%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피부를 수분력을 굉장히 올려주고 1차 수분팩 역할을 해주고 2차로는 클렌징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이거를 얼굴에 발라 넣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클레이 팩이라고 해서 피지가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너무 좋은 피지 흡착 기능이 있는 클레이 팩 또 같이 섞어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요거는 새 거여서 제가 이번에 그 피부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났었어요. 그 일전의 영상들을 보면 요즘 솔직히 말해서 너무 몸에 안 좋은 걸 많이 먹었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1대1 비율로 섞었고요. 잘 섞어서 여기 진짜 날파리 한 마리가 있는데 나를 놀리기라도 하듯이 지금 엄청 빠르게 날아다니고 있어요. 머리를 좀 고정을 해주고 이런 거 하실 땐 눈썹도 같이 발라주시면 좋아요. 눈썹에 피지가 많이 올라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피지가 올라오면 모낭충이라고 하는 피지를 먹고 사는 벌레가 눈썹에 많이 생기고 그 벌레가 피지를 먹고 배설을 해서 그게 염증이 되면 이제 트러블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잡았나? 이렇게 1차로 수분팩을 먼저 진행을 해주시면 그 이후에 우리가 진행할 것들이 기능성 제품들이란 말이에요. 그 기능성 제품들에 있는 성분들이 훨씬 더 빠르게 피부 속에 흡수가 돼요. 건조한 피부에는 그 어떤 좋은 무언가 제품을 처발처발 하더라도 효과가 없습니다. 기본은 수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금 탄력 때문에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팔자주름 있다, 잔주름 있다 하시는 분들 탄력이 문제가 아니고요. 그래서 모든 건 수분의 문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늘 사용하는 갈바닉입니다. 갈바닉이 원래 포함이 되어 있는 이제 헤드가 이런 물결 헤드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물결 헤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용하지 않고, 물결 헤드 말고 저는 이 지금 일자 헤드, 요 헤드가 자극을 훨씬 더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자 헤드를 사용하는데, 이거는 따로 추가로 구입을 해야 되는 헤드예요. 하나 만 얼마밖에 안 하니까 하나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볼게요. 제가 어깨를 한번 볼게요. 지금 딱 봐도 진짜 많이 올라와 있죠, 제 어깨. 왜냐면 저희 아이가 이번에 지금 16kg? 16kg인데 진짜 아직도 많이 안아달라고 하기 때문에 저도 승모근이 워낙에 있고, 저는 승모근 자체가 옛날부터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긴장성으로 약간 이렇게 움츠리는 행동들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두통도 굉장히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승모근 관리하는 것도 함께 좀 보여드릴게요. 갈바닉 전용 젤을 사용합니다. 뉴스킨 갈바닉 말고 다른 갈바닉들은 그냥 어떤 제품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지만 뉴스킨 갈바닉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 갈바닉에 들어가 있는 성분과 성분 이 전류와 이 전류가 만나서 이 성분을 안쪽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사실 이 기계가 좋은 것도 있지만 이 얘가 좋은 거기 때문에 꼭 전용 젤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끔 너무 젤이 비싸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좋은 제품은 비쌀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맞는 것 같고, 저는 괄사나 이런 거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괄사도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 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갈바닉 젤이 줄 수 있는 정말 많은 효과들이 있거든요. 근막 이완은 당연히 가능하고, 셀룰라이트도 관리가 되고, 그리고 피부 탄력이 정말 좋아지거든요. 그냥 여기에 압을 줘서 압으로 인해서 얘가 근막이 이완되는 정도가 아니라 힘을 주지 않고 사용을 하더라도 근육 이완이 정말 많이 되고, 원래 갈바닉의 성능 중에 하나가 혈관을 확장해주는 그 효과가 있어요. 여기 턱 라인 있죠? 여기 이렇게 해보시면 우두둑 우두둑 이 소리가 나요. 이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나는 이 부분을 갈바닉으로 살살, 세게 안 하셔도 돼요.
해서 여기에 보톡스 맞잖아요. 이 보톡스 맞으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를 우리가 이쪽 근육을 씹고 뭐 이런 말하고 하면서 여기 근육을 많이 쓰다 보니까 여기 근육이 커지는 거예요. 여기 근육을 많이 쓰다 보니까 그걸 이제 보톡스를 사용해서 죽이는 거고, 갈바닉 같은 경우에는 이 젤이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 근육 자체를 한 곳에 분포되지 않게 골고루 퍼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저는 이중턱 관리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이 사실 옆라인, 이 특히 저처럼 턱이 좀 짧은 분들은 옆라인이 잘 안 살아요. 여기가 이 턱이 쏙 이렇게 들어가야 예쁜데 이게 안, 그래서 이렇게 어깨까지 잘 풀어줍니다. 이게 너무 시원해요. 귀 뒤쪽, 여기 관자놀이, 헤어라인까지. 저는 두통이 굉장히 많았던 사람이다 보니까 이 목 뒤쪽 있죠? 여기가 진짜 많이 뭉쳐요. 근데 여기가 많이 뭉치면 두통도 진짜 심하고 진짜 기억력 많이 떨어지거든요. 얼마나 하시는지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5분을 매일 하려고 많이 노력해요. 5분. 특히 여기 어깨 이 부분 거의 돌이 지금 하나 올라가 있는데 얼마 전에 너무 어깨가 많이 아파가지고 동네에 좀 유명한 곳에서 마사지도 지금 받은 상태거든요. 솔직히 그 마사지 되게 시원했고 받고 나서 진짜 많이 좋긴 했지만 결국에는 관리 안 하면 다시 올라와요. 지금 거의 뭐 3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어깨 이렇게 올라왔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뭔가 관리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만약에 많은 효과를 정말 줄 수 있을까? 저는 의문이 들거든요. 진짜 효과가 있으려면 일주일에 정말 두세 번은 가셔야 돼요. 일주일에 두세 번. 자, 어때요? 좀 내려갔나요? 정말 시원하다는 거. 그리고 갈바닉, 바디 갈바닉을 꺼내서 한 번 더 이중으로. 이중, 이 투턱 관리에는 이 갈바닉만 한 게 없어요. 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움직여 주시면 돼요. 움직여 주시고 앞쪽도 목 쪽에 림프가 모여 있거든요. 우리 몸에는 림프가 500개가 있는데 그 중에 300개가 이 목에 분포가 되어 있다라고 해요. 저 이쪽도 같이 할게요.
이쪽 안 하면 너무 아플 것 같아서 반대편도 같이. 이게 거울을 보면서 하면 진짜 시간이 안 가지만 TV 보고 5분 하는 거, 10분 하는 거 진짜 너무 빨리 가거든요, 시간. 저는 약간 목욕탕 바구니처럼 집에는 이 제품을 다 모아놓은 그 바구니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바구니로 TV 앞에 딱 갖다 놓고 테이블에 딱 앉아서 화장실도 왔다 갔다 잘 안 해요. 저는 귀찮아서 그래서 해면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모든 게 다 끝날 수 있게, 기초까지 다 바르고 할 수 있게. 사실 이렇게 바디젤로 이렇게 진행을 한 다음에 샤워를 하면 제일 좋기는 해요. 끈적거리는 게 싫으시다면 샤워 딱 하고 이거 하고 샤워 딱 싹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굴 관리할 때는 넷플릭스 켜놓고 앞에 앉아가지고 하시면 좋고, 이렇게 하는 게 팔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팔 받치고 <laughs> 같이 움직여요. 이 정도 해줘야죠. 이 정도. 내 어깨에 승모근 없애고 싶으면 이 정도 해줘야죠. 내 두통 없어진다는데 그 마사지 1회 받는데 거의 6, 7만 원, 비싸면 10몇만 원도 하는데 이거 5분 이걸로 매일 해가지고 나아진다고 하면 이거 해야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젤 가격 비싸서 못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금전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지. 근데 저는 관리를 워낙에 받으셨던 분들, 저도 약간 관리를 원래는 이런 체형 관리나 1회에 88,000원 하는 필라테스 가서 진짜 필라테스 못하고 근육 이완만 해봤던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저에겐 그래서 이게 너무 저렴해요. 저는. 결코 저에게는 비싸다고 느껴지지 않지만 그런 금액을 평소에 쓰지 않았던 분들이나 20대인 분들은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해합니다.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신다면 꼭 써보세요. 제가 원래 아토피도 엄청 심했던 피부잖아요. 너무 정말 안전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위에만 하시지 말고 여기 이 쇄골 아래 부분 해주시면 좋고, 이 아래도 해주세요. 여기 근육이 엄청 많이 당기면 어깨가 이렇게 말려요. 그래서 제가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옷을 아예 내렸습니다. 겨드랑이 부분 잘 풀어주세요. 여기 뭉치면 팔뚝 절대 안 빠져요. 팔뚝 잘 안 빠지는 분들 다 이것 때문인 거거든요. 그래서 운동하시면서 갈바닉 해주시면 너무 좋죠. 진짜 두통이 하나도 없고, 저 지금도 아까 여기가 엄청 땡겼었거든요. 여기 이 등 쪽이 땡기면서 여기가 엄청 뒷목이 땡겼는데 지금 다 없어졌어요. 이건 진짜 해봐야지만 아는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 해면을 잘 빨아서 자, 비교 한번 해볼까요? 좀 내려왔어요? 쇄골이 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얼굴에 있는 팩을 스파츌라로 조금씩 긁어내볼게요. 바로 세안을 하셔도 되는데 해면으로 한번 닦아내고, 해면은 사용하실 때 사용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잘 건조를 해주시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나마 해면은 굳으면 딱딱해지잖아요. 그래서 병균, 이런 세균 이런 것들 번식을 좀 막아줄 수 있다고 해요. 근데 그래도 잘 말려주시는 게 너무 중요해요. 안 그러면 곰팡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잘 말려주세요. 네, 루미스파를 사용할 거고, 루미스파는 헤드가 세 가지예요. 근데 제가 지금 사용할 거는 젠틀헤드라고 해서 가장 이제 그 자극이 없는, 아이들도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세기를 가지고 있고요. 제가 요즘 아토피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젠틀헤드를 좀 사용합니다. 얼굴에 물을 좀 뿌려주시고, 아니면 물 세안 한번 하고 오셔도 되고요. 작은 원 안에 루미스파 젤을 짜주시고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발라주고 턱에도 같이 발라줍니다. 목도 같이 할게요. 전 샤워하면서 사용할 때 목은 무조건 하거든요. 이마부터 위아래로 눈썹, 보시면 얼굴이 덜덜덜덜 떨리잖아요. 이 근육을 온전하게 느껴주세요. 양턱도 반대편도 똑같이 이 진동을 속근육에 전달될 수 있게 온전히 잘 느껴주시고, 이중턱 요 라인 왔다 갔다, 목도 왔다 갔다, 여기도 왔다 갔다, 이쪽도 왔다 갔다. 목도 한 번씩 쓸어 내려주세요. 루미스파가 얼굴에만 좋은 게 아니라 정말 목주름 케어에 너무너무 좋아요. 끝. 그러면 이 아이는 이렇게 빼서 헹궈주시면 되고, 이 아이도 다 생활방수가 되기 때문에 물에다가 잘 헹궈서 잘 건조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갈아주면서 세안을 하고 오겠습니다. 네, 세안 한번 하고 왔고요. 토너는 제가 좋아하는, 이 토너는 약간 각질 제거 효과도 있어서 상처가 좀 있는 부분에 닿으면 좀 따가워요. 따끔따끔해. 근데 내가 건조할 때나 뭔가 피부가 좀 상처를 많이 받았을 그때 발라주면 좀 따끔따끔합니다. 심하진 않고요. 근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 피부가 굉장히 광이 나고 진짜 촉촉해요. 코팅이 되는 것처럼. 짠! 귀차니즘 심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미백 에센스이기도 한데요. 1분만, 하루에 한 번, 딱 1분만 사용해주면 되거든요. 제가 이거 저희 엄마 갈바닉을 사드렸는데 이게 좀 갈바닉은 좀 관리 이게 하는 게 좀 귀찮다 보니까 어머니 잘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가 이 부스트를 진짜 매일 사용하시면서 피부가 진짜 좋아지셨어요. 얘도 전용 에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켜고 한 번 더 쓸어 올리면 징징 소리가 나면서 얘는 좀 빠르게 움직여요. 결대로 관자놀이까지. 대신에 볼 쪽은 좀 힘을 빼고 이 턱 라인 이쪽은 조금 힘을 주고 이마도. 저희 엄마가 진짜 굵은 주름이 진짜 심하신 편이에요. 특히 미간. 저희 엄마 이거 미간이 진짜 너무너무 많이 좋아지셨어요. 너무 신기할 정도로. 손으로 바르면 피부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지 않는 성분을 이 전류를 통해서 피부 더 안쪽까지 넣어주는 거예요. 띠링 띠링 하면 끝난 거고요. 목까지 같이, 어깨까지. 목은 쓸어내리면서 발라주시고 정성스럽게 먼저 흡수를 좀 해주세요.
남은 건 손에도 좀 발라주고. 손 녹으면, 손이 늙으면 진짜 안 이쁜 거 알죠? 짠, 충분히 두들겨 주시고 반대편. 제가 이쪽에 서핑하다가 생긴 진짜 큰 기미가 있거든요. 근데 정말 많이 옅어졌어. 이 부스트하고. 당연히 막 연예인들처럼 진짜 깨끗한 피부? 시술이 필요해요. 시술이. 근데 시술도 뭔가 이런 충분한 관리가 되어서 좀 건강한 피부에 했을 때 훨씬 더 유지력도 좋고 피부도 예민해지지 않는 거지, 무조건 집에서 아무 관리도 하지 않으면서 시술만 하는 거는 정말 피부에 좋지 않아요. 너무너무 예민하게 만들거든요, 피부를. 충분히 두들겨서 발라주세요. 바를 때 내 손에도 제품이 묻어있으면 안 되고, 그 만져보면 딱 달라요. 흡수가 된 다음에 우리가 맨 얼굴 만졌을 때 막 척척 척척 하지 않잖아요. 정말 다 흡수가 됐구나 라고 할 때까지 충분히. 최애 제품 알로에 수분젤 에센스 발라주고, 제 광의 비결은 바로 이 알로에 겔이에요. 이 알로에 겔도 충분히 흡수가 될 정도로 두들겨주세요. 저 이번에 속눈썹 펌 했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속눈썹 펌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 전에 했을 때 너무 별로였어가지고 안 했는데 여기 원장님이 속눈썹 펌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크림. 자, 어떤가요? 아까는 메이크업이 되어 있던 상태고 지금은 이제 생얼입니다. 집에서도 이렇게 관리하시면 정말 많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어요. 시간을 좀 들이면 되고 귀찮지만 한 5분? 10분? TV 보면서 그냥 좀 하면 너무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들 저희 샵으로 다 와주셔도 너무나 <laughs> 좋지만 저희 샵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금전적으로 조금 이제 좀 더 합리적인 금액으로 집에서 관리하고 싶은 분들은 진짜 이렇게 제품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하세요. 저는 나중에 제가 피부 시술 받고 이럴 거 몇백씩 들어가잖아요. 그런 거 아낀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귀차니즘인 저도 이렇게 관리를 해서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안녕.